묵자의 인생명언 세 가지. 묵자는 고대 중국의 유명한 철학자이며 그의 삶과 사상에서 많은 인생 명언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인생 명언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묵자의 하늘은 자비롭게 만들어 두고 사람은 자기 몸을 직접 다스리게 하였다. 인간의 자율성과 책임성을 강조하는 명언입니다. 묵자는 이 명언을 통해 하늘이 인간에게 자유를 주었지만 그 자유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책임지지 않는다면 인간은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묵자의 이러한 철학은 현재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몸과 마음을 책임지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묵자의 명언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둘째, 누구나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지만 그것은 자신의 노력에 달려있다. 인생에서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명언입니다. 묵자는 이 명언을 통해 인생에서 성공하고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삶을 바꾸고 싶다면 그것을 위해 노력하고 힘써야 한다는 것을 묵자의 명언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인생에서 원하는 대로 변화를 이룰 수 있지만 그것은 자신의 노력에 달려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인생에서 바라는 변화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것을 묵자의 명언을 통해 배워나갈 수 있습니다. 셋째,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어렵다. 마음의 조절이 인간에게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라는 것을 강조하는 명언입니다. 묵자는 이 명언을 통해 인간은 자신의 마음을 제어하고 조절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제어하고 조절하는 것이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묵자의 이러한 명언을 통해 우리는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고 자신의 마음을 조절하면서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고 그것을 통해 보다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묵자의 명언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